특별상 첫 번째 튤레 브랜드의 가방 세 분 뽑을 거고요. 그 다음에 모툴 업체에서 또 협찬해 주셨습니다. 기프트 세트 세 분, 기프트 세트 세 분과 그리고 이어서 아까 블랙박스 계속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진해 블랙박스 세 분. 와우. 그리고 특별상 마지막 엘에스투 헬멧 한 분 가겠습니다. 박수 한번 또 한 번 나와줘야죠. 네. 그리고 오늘 준비된 main lucky draw 상품 삼 등 혼다 순정 기프트 세트요. 그리고 이 등. 근데 이거 아무 지역이나 다 되나요, 담당자님? 와, 대박이다. 아무 지역, 전 지역 다 됩니다. 오십만 원 상당의 롯데호텔 숙박권! 와! 와! 전 지역 다 된다는 점 놀랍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영광의 일 등 아시다시피 이십삼 년식 너무나 영롱하게 빛나는 슈퍼커브! 참고로 컬러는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들고 계시고요. 분실하시면 안 됩니다. 튤레 가방 그 첫 번째 주인공 축하드립니다. 백! 만약에 당첨이 되시면 신나게 뛰어나오시면 되겠습니다. 백삼십구 번 축하드립니다. 백삼십구 번 세 번 호명 후에 안 계시면 무효 처리할게요. 백삼십구 번 고객님 일삼구 백삼십구 번 뛰어나오셔야 돼요. 아, 여기 계시네요. 네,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시죠? 두 번째, 하나, 둘, 셋.
너무 빵긋 웃으시는.
박수가 행운으로 돌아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모툴 기프트 세트도 마찬가지로 세 분 뽑겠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좀 섞어달라는 그런 민원이 좀 있어요. 그래서 골고루 감사합니다. 셋.
나는 보고 있었.
네, 좋은 선물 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모툴 기프트 세트 그 마지막 주인공, 세 번째 주인공 뽑아주셨습니다.
오, 이번에는 멀리 왔습니다. 육백 번대예요.
와, 육백 번대도 있어?
육백 번 나가.
육백구
육백 번 떼라고 나오라고.
번 축하드립니다.
아이, 아이.
육공구, 육백구 번 계실까요?
육공구.
육백구 번. 세 번 더 호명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육백구 번. 뒤쪽에 계시다면 달려와서 와주세요.
갔어? 갔어, 갔어.
육백구 번. 지금 많은 분들이 커트 커트를 외쳐주고 계세요. <laughs> 육백구 번 가셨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환호와 함께 버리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마음이 합쳐지다니. <laughs>
오백십팔
아나운서 조종같이 생겼다.
번 축하드립니다. 오일팔 오일팔 오백십팔 번.
좋지. 나는 샷. 난 샷.
첫 번째 주인공 진해 시스템의 블랙박스 그 첫 번째 주인공
뭐 별로 쪼개놨나봐.
이백오십이 번 축하드립니다.
일부러 섞었겠지.
블랙박스 첫 번째 주인공이셨고요.
아, 그러겠네. 그러겠네.
축하드립니다. 이제 두 번째로 갈게요.
아, 나 블랙박스
어, 제가 여러분의 눈빛을 봤을 때 오늘 혼다데이 경주 모든 순서 통틀어서 가장 뭔가 상기되어 있으시거든요. 그만큼 기대를 하고 계시는데 그 다음 두 번째 블랙박스의 주인공 누가 될지 발표합니다.
뭐, 뭐,
축하드립니다. 팔십구 번 팔십구
아, 뭐, 팔십이.
없다.
팔십구 번 팔십구 번 한 번 더 외치고 마무리합니다.
없다. 없어.
팔십구 번
버려!
여러분의 박수와 함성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야.
우리 아빠 축하해.
안
하나, 둘, 셋, 뿌이.
어?
못 맞춘다고 엄청 못 맞춘. 지금 집에 가는 사람도 있을 때 바이크 나가는 바이크
아,
여기까지. 자, 특별상의 마지막이에요.
타는, 타는 거 싫어서. 어, 그러니까 아까, 아까 그런데.
많은 업체에서 협찬을 해주셨는데 그 마지막 특별상. 와우. 나는 헬멧을 바꿀 때가 됐다.
저요.
<laughs>
아이, 눈물 나더라고.
이백!
아, 이백! 아이.
여러분의 번호 한번 외쳐주실까요?
육십육.
이백 몇이요? 이백십오 번 축하드립니다. 이백십오 번.
이백십오 번 헬멧의 주인공 과연 와 있나요? 계시면 손 한번. 아, 저기 계시네요. <laughs> 이백십오 번 주인공이 되셨고요.
아니야, 그거는 국사장님 표만. 그 몇 번이었지? <laughs> 국사장님 표만.
아, 국사장님 피오만이에요?
어. 야, 그 대금 갖는 거 아니네. 몇 번이었지?
형 두 대 있으니까 하나 더.
감사합니다. 번호 그 행운의 주인공 삼 등이 가져가신 선물은 혼다
쪽에 대빵이라고 보면 돼. 아.
전 세계
아니, 우리나라.
순정 기프트 세트인데요.
우리나라.
뭐뭐, 뭐뭐가 들어갔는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혼다 코리아. 네.
씨티 일이오 가방, 고글, 지갑 등등
이야.
딱.
세트 종합 선물입니다.
뭐야?
저거 비싼데.
굿즈요?
저거는 저건 진짜 비싸게 팔리네.
삼 등 주인공 단 한 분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백삼십!
그러면 사모님께서 뽑아주시고요.
나 이거 되면은 커브 뽑아야 된다.
아는 사람들.
아니 소리가 나냐?
기대가 됩니다. 순정 기프트 세트 주인공 와우 축하드립니다.
분홍, 분홍색.
아, 일단 육백 번대
아, 나오면.
육백 번이래.
육백 번대 손. 어, 몇 분 안 계시네요.
마지막에 나온다니까, 삼백
뭐 일 등 하려고 하는 거야.
그러면 육백육십까지 좁혀볼게요.
번대.
육백육십 번대 손. 육백육십 초반입니다.
우린 없어.
오 밑이에요. 오 밑. 몇 번이십니까?
어.
아예야, 자기야.
육백육십. 그리고 몇? 우리 여성분 육백육십이 번.
육백, 육백 번이잖아.
두 분 중에 있습니다.
우와! 우와! 대박.
빨리 나왔어요.
이백이네.
육백육십이냐 육백육십이냐?
내가 육백육십이야.
이.
이에요?
이다, 이.
혼다 순정 기프트 세트 주인공 축하드립니다. 육백육십이 번 축하드립니다. 서로 이렇게 축하해 주시고요.
근데 장비 입은 거 보니까
장, 장비는 커브가 아니요.
자, 앞쪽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와.
커브 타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
알쓰리, 알쓰리 취향.
감사합니다.
알쓰리?
알쓰리 체형.
아, 좋은 선물 되시고요.
아니, 저런 가서 커버하는데 사는 거지, 뭐.
맞아요. 커브한데 뽑아야지.
자,
아니, 사고 싶다고 못 사. <laughs> 그게 문제야. <laughs> 사고 싶어도.
이제 이 등으로 올라갑니다.
사고 싶어도 못 사는 게 문제야.
전국 어디서든
아직도 그래요? 요즘에?
아이씨, 올해 거 끝났어.
사용하실 수 있는 뭐
예?
많이 사서.
나의 친구
벌써?
사람 몰리니까.
혹은 나의 가족, 커플 모두가 함께 누구나 탐낼 만한 이것도 오성급 롯데호텔 숙박권 오십만 원 상당의 선물을
풀리니까 몰리고 이제 또, 또 이제 기다려야 돼. 또 올라가겠다, 야. 아, 맞다. 저거.
아, 이거 땡긴다.
이제
어.
이거 땡겨.
뽑아볼 텐데요. 사모님 뽑아주시죠.
근데 또 뭐 성수기 안 되고 막 이런 거 아니야?
Shake it, shake it.
<laughs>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오십만 원이면 될 것 같아.
자, 이제 이 숙박권과 슈퍼커브 만을 남겨놓고 있어요.
그냥, 그냥 명동 롯데 이런 데는 되겠는데. 시그니엘이나 레시턴 못 가지.
와, 와, 사모님, すごい.
아, 번호가 뭐 특이한가 보다. 한 자리인가 보다. 한 자리 일 번 아니야?
와, 두 자릿수!
일 번 아니야?
팔십 번대!
아하.
팔십 번대 가겠습니다. 팔십 번대 손!
팔십팔 번이네.
팔십 번대. 오!
나가리다.
안 계신가요? 나는 팔십 번대다!
한 번 남았다.
뒤에 있어요, 뒤에.
이번에도 좀 한번 밀당을 해보겠습니다. 팔십 번부터 팔십오 번 사이에 있습니다. 앞쪽으로 와주세요. 팔십 번부터 팔십오 번은 앞쪽으로 와주시고 무려 오십만 원 상당 숙박권입니다. 팔십 번 손.
없어라, 없어라.
어, 안 계신가요? 팔십일 번. 어, 뒤쪽에 여유있게 걸어오시는 분, 고객님 몇 번이십니까? 팔십사 번은 그냥 다시 들어가시면 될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멀리 오셨는데. 예, 예. 팔십, 그리고 팔십일, 팔십이 중에 있습니다. 팔공팔일팔이 앞쪽으로 걸어오시는 우리 남성분 몇 번이십니까? 팔십이 번이시고요. 또 안 계십니까? 팔공팔일팔이 중에 있는데요. 한 번 더 둘러보고 없으면 발표하겠습니다. 안 계실까요? 지금 팔십이 번만 현재 와 계세요. 팔공팔일 안 계십니까? 오, 네. 팔십일 번이세요? 이 중에 있습니다. 팔십일 번.
팔십일 번인가 보다.
아까 그 퀴즈 타임 때, 이벤트 때 아이가 생애 처음으로 이빨을 뺐다고 이렇게 얘기해 주셨는데요. 과연 그게 행운으로 다가올지. 팔십이
다가왔네.
번 축하드립니다. 이 등 선물과 일 등 선물은 제세공과금이 이제 제외를 하고 드린다는 거 여러분 확인해 주시고요.
차이가 많이 나.
세금 내야지.
세금 내야지.
제세공과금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되셨나요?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자, 이 등 최신상 슈퍼커브 가도록 할 텐데요.
야, 저기가 오늘 경매인가 보다, 저거 오른쪽에.
여러분의 번호를 힘차게 한번 상무님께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둘, 셋! 자, 컬러는 선택하실 수 있고 대리점에서 수령하실 텐데요. 과연 그 행운의 주인공 단 한 분 누가 되실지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야, 우정에 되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오늘 양주 쏘는 거야?
혼다데이 in 경주 이천이십삼 년 시즌 원.
아, 쏠만하지. 얼마짜린데 저게. 이백육십오만 원짜린데.
오늘 준비된 모든 순서 중에 그 마지막 럭키 드로우의 행운의 일 등!
발표합니다. 좋습니다. 직접 일본어로 상무님께서 발표를 해 주시겠습니다. 뭐 잘 알아들으신다면 나오시겠죠? 참고로 요것만 힌트 드릴게요. 두 자릿수고요.
아,
가지 마세요. 여러분 가지 마세요. 제가 부탁드렸잖아요. 기념 촬영 해주셔야 돼요. 제발요. 기념 촬영. 두 자릿수. 오십 번대. 가지 마세요.
없어라, 없다.
자, 마이크.
아, 대박. 없기를.
자, 상무님.
마지막을?
それではですね、えー、発表いたします。えー、ごじゅうろくばん、ごじゅうろく。
오십육 번! 오십육 번! 안 나오면 대박인데? 나오셨어. 아, 여성분이 가져가셨네요.
아이, 아, 용품 떴나 보다.
예! 자, 기념 촬영 다 앞쪽으로 가세요. 주인공이 가져가셨습니다.